서 육 장 삼 절 말씀 한 절 말씀을 봉독해 드립니다. 신약성경 이백사십육 페이지 로마서 육 장 삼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삼 절 말씀을 굉장히 중요하고 또 그리고 어려운 구절 중에 하나입니다. 이 구절은 우리말 성경 번역으로는 좀 오해 소지가 많게 번역이 되어 있는데 그렇다고 그 번역이 틀렸다는 뜻은 아닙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본문대로 우리가 그 이해를 하자면 예수님과 함께 세례를 받았다. 그래서 그의 죽으심도 함께 동참했다. 이런 뜻이라고 일차적으로 이해가 됩니다. 그런데 이 주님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그래서 그와 함께 죽음에 동참했다. 이 삼 절의 본문이 등장한 이유는 잘 아시는 대로 일 절에 있었던 이 중요한 질문, 그런즉 우리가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기독교 신앙, 우리가 구원 얻었다고 우리가 분명하게 얘기할 수 있는 우리의 구원에 대하여 성경은 우리에게 자격이나 조건이나 근거가 없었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는 구원에 대한 필요성도 또 준비도 노력도 결심도 한 적이 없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의 은혜와 사랑으로 값없이 구원해 주셨다 하는 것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면 금방 이런 질문이 나온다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 때문에 열심히 살 것인가? 우리가 아무 노력을 하지 않아도 우리에게 구원을 주시는 은혜의 하나님이라면 앞으로도 결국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얼마나 더 은혜를 베푸시느냐의 문제이지 우리가 무엇 때문에 열심을 낼 것이냐라는 질문이 나오게 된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럴 수 없다고 하고 그럴 수 없다는 이 얘기 속에는 그건 불가능한 얘기다라는 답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왜 그것이 불가능하냐? 우리는 예수와 함께 죽은 자이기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이 설명에 등장하는 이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았다라는 세례라는 표현은 뭐냐 하는 것입니다. 이건 우선 우리가 보통 예식으로 어, 행하고 있는 이 세례 세례로만 이해를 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우리가 이 예식으로 행하는 세례가 무슨 뜻을, 무슨 내용을 의식화한 것인가 알아야 됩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에 가시면 이 세례에 관한 성경적인 이해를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구절이 나옵니다. 신약성경 삼백팔십일 페이지 베드로전서 삼 장 이십 절입니다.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 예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순종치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여덟 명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육체의 더러운 것을 제하여 버림이 아니요 오직 선한 양심이 하나님을 향하여 찾아가는 것이라. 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너희를 구원하는 편이 곧 세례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기서 물은 노아 홍수 때 세상을 심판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내리셨던 그 물입니다. 노아의 홍수입니다. 그 홍수가 심판하는 것으로 분명히 쏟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구원하는 표고 곧 세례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세례라는 것은 이 노아 홍수라는 사건을 제대로 이해할 때 세례의 뜻이 이제 밝혀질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물은 우리를 구원하는 표라 그럽니다. 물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합니까? 그때 물은 분명히 심판용이었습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이제 이 뜻이 분명해지죠. 세상을 심판하신 가장 큰 이유가 뭐냐 하면 이 세상에 악한 자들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그 중에서 이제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구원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구원을 하려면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악당들이 사는 곳에 착한 사람을 구원하려면 그 한 사람을 악한 곳에서부터 데려가는 방법이 하나 있고, 또 하나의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 그 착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악당들을 다 죽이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물은 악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심판의 방법이었지만 노아와 그의 식구들 쪽에서 보면 그들이 구원을 얻는 방법이었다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물은 심판자들에게는 심판의 방법이었지만 구원을 얻는, 하나님 편에선 의로운 자들에게는 구원을 얻는 방법이었는데 이 구원을 얻는 방법에 이런 뜻이 하나 더 있음을 알아야 됩니다. 노아의 방주가 없었다면 그들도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물은 모든 것을 삼키고 그 아래 가라앉히지만 배는 뜹니다. 물 위에.
그래서 노아와 그의 식구들이 이 물로 말미암는 심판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방주 속에 있어야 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례에 관한 이 노아 홍수에 관한 사건을 통하여 세례에 관한 이런 중요한 하나의 힌트를 얻습니다. 세례란 뭐냐? 분리와 단절입니다. 무엇으로부터의 분리냐 하면 죄악된 것, 더러운 것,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영역에서의 탈출입니다. 거기서부터 탈출하여 어디로 가는 것이냐 하면, 즉 죄와 사망에서 탈출하여 의와 거룩과 영생으로 가기 위한 방법이 세례라고 얘기를 할 수 있습니다. 노아 홍수 사건을 다시 우리가 되짚어서 예를 들자면, 물은 심판을 얻을 자들을 물속에 가두면서 동시에 배를 띄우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얘기하는 세례라는 것은 우리가 다른 데 속하기 위하여, 다른 데 속하기 위하여 원래 있었던 소속으로부터 이탈되어 나오는 방법을 말합니다. 이게 세례입니다. 좀 더 정확히, 좀 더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고린도전서 십 장으로 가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십 장 일 절 말씀부터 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식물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저희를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시라. 이거는 출애굽 사건입니다. 출애굽할 때 애굽을 탈출해서 약속의 땅으로 가기 위하여 저들이 홍해를 건넙니다. 이 홍해를 건넌 사건을 이 절에 있는 바와 같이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것이 여기 이제 조금 더 우리의 이해에 근접합니다. 애굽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노예였습니다. 노예의 신분을 벗어나려면 죽는 도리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홍해는 무슨 역할을 하느냐 하면 이 애굽, 애굽 백성들에게 종으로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 홍해에 가서 죽는 것입니다. 죽으면 노예 신분도 끝이 납니다. 죽었는데 더 이상 그 신분이 연속, 연장되지 않죠. 그리고 이쪽 약속의 땅, 가나안 입장에서 보자면 새로운 민족이 홍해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그럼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 약속의 땅에 속하기 위해서는 먼저 무엇부터 해야 되느냐면 원래 소속되었던 그들이 노예로 있었던 애굽으로부터 분리되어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탈출을 해야 됩니다. 그 사건을 홍해를 건넌 사건으로 설명을 하고 그것을 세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이 세례에서는 즉 한 소속된 옛 소속으로부터 새로운 소속으로 가기 위한 처음 그가 소속되어 있던 데서부터 이탈하여 새로운 소속으로 연합하기 위한 이런 방법들을 세례라고 하는데 이 일에 하나의 난관이 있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 홍해라는 바다를 멀쩡한 인간은, 자연인은 거기를 거기서 죽고 새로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아무도. 아까 우리가 노아의 홍수에서 본 바와 같이 그들이 죄인된 모든 사람과 분리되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소속되기 위해서는 저들로부터 분리되어 나와야 되는데 악한 세력, 우리 신약식으로 설명해서 죄와 사망의 소속으로부터 나와 가지고 새롭게 의와 거룩과 영생에 소속되어야 하는 이 일에 있어서 난제는 앞에 소속에서부터 이탈되기 위하여 죽은 다음에 새로 살아날 방법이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에서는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죄인들을 죽이고 의인만 남게 할 때 그 남는 소속, 새로운 소속에 들어가기 위하여는 방주 속에 들어가야 했듯이 출애굽 사건에서는 이 홍해를 건너는 것을 모세에게 속하여 건넜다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모세의 입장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상징이 됩니다. 이 사건에서는 모세는 왜 그것이 가능하냐 하면 상징적인 것입니다. 실제로 그렇다는 것이 아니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모세는 애굽에서 태어났고 애굽에서 살았지만 그가 바로의 궁에서 왕자로 교육을 받다가 자기가 히브리 민족인 것을 알고 자기 민족 편을 들었다가 쫓겨납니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광야로 먼저 갔었습니다. 홍해를 건너간 것은 아니고 그 위에 육로로 간 것입니다만은 그는 광야로 갔었습니다. 즉 애굽에서 홍해를 건너 광야라는 곳에 그는 건너갔었던 자고 또 그의 백성을 꺼내기 위하여 건너온 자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지금 어디에 속한 자로서 오느냐면 홍해를 건너가 있는 자로서 이들을 꺼내기 위해서 온 겁니다. 그는 여기서 죽고 끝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시작은 애굽에 소속돼 있고 약속의 땅에 가 있지 않습니다. 이걸 그들 스스로는 못 건넙니다. 그러나 이쪽에 소속한 모세가 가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므로 그들이 모세에게 속하여 이 탈출과 새로운 소속이 가능해졌다라고 설명하는 것이 고린도전서 십 장에서의 출애굽 사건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세례 문제에 관한 중요한 몇 가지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세례란 말은 큰, 크게 이해를 하자면 예전에 소속된 곳에서 이탈하여 분리되어 결별하고 새로운 곳에 소속되고 연합하는 이 일련의 사건을 한마디로 세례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의 문제는 우리 혼자서는 옛 소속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소속으로 스스로 들어갈 수가 없어서 그것을 가능케 하는 어떤 이 속에 들어가서 이 일이 이루어진다고 성경이 세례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이 성경에 어떻게 증거되어 있는가 보십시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으로 갑니다. 십이 장 십삼 절입니다. 고린도전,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부터 봅시다. 몸은 하나인데 많은 지체가 있고 몸의 지체가 많으나 한 몸임과 같이 그리스도도 그러하니라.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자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자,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았다라는 십삼 절 말씀인데요. 여기서 성령 세례는 성령이 부어주, 부어지신, 성령을 부어준 세례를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해하기 좋기 위해서 우리말보다는 영어가 이 원문에 쓰여진 그리스어와 더 그 유사하기 때문에 영어 표현법을 쓰자면 이렇게 얘기합니다. 세례를 받는다 그럴 때 그 세례는 여러 가지 표현을 씁니다. Baptized by를 쓸 때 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세례를 받는가? 세례를 베푸는 이가 누군가? 그러면 아까 우리 노아 홍수로 얘기하죠. Baptized by God the Father입니다. 우리 성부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고 하고 방주에 넣어서 그 심판에서 저들을 구합니다. 누가 세례를 베푸는가? 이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은 Baptized by the Holy Spirit입니다. 성령께서 세례를 줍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이 세례를 주면 그들을 어디로 보내는, 무엇에서부터 어디로 보내는 세례냐 말이에요. Into the body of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보내는 세례입니다. 우리가 성령 세례 그럴 때 보통 시중에서 쓰는 성령 세례 뭐냐? Baptized with입니다. With. 누구를 받느냐예요. 그러니까 세례라는 말할 때 무엇이 부어지는 것을 얘기할 때는 with the Holy Spirit 이걸 쓰기도 하고, 지금 여기서 쓰는 것은 세례를 누가 어디로 줬느냐예요. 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삼 절은 성령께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몸으로 보내는 세례를 줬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세례는 그런 의미에서 어디로부터 어디로의 전이, 이동 이런 것입니다. 이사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로 가봅시다. 조금 더 분명한 표현을 봅시다. 신약성경 삼백이십육 페이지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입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자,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었다. 우선 이 구절부터 풉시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었다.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한 바 되었다. 어떻게 여러분은 이해하십니까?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었다. 세례란 뭐였죠? 무엇으로부터 탈출하여 어디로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세례 속에는 그러기 위하여 누구 속에 소속되는 것도 말합니다. 영어 표현으로 보십시다. you라는 말에 복수의 go를 씁니다. Ye, ye were buried with him in baptism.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는데 어떻게 함께 죽을 수 있었냐면 in baptism, 세례로 말미암아. 그러니까 세례라는 것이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께 연합시켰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해서 죽음을 같이 맛볼 수 있었고 또 함께 살아날 수 있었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세례라는 말이 크게는 우리가 죄와 사망의 영역으로부터 이제 하나님의 복 주시는 영역으로 벗어나는 것이지만 그러기 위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연합되어야 하는 것을 내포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해가 가십니까? 안 가도 올 수 없지만 <laughs> 좀 굉장히 중요한 건데 늘 이렇게 고함을 지르고 흥분을 해야만 감동이 있는 게 아니라 이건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뭐 여러분이 안 중요하게 생각할 수 없지만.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본 로마서 육 장 삼 절로 이제 돌아와서 이런 모든 설명을 가지고 오늘 본문을 보십시다. 이게 얼마나 재미있는 것인가 하는 겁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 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게 우리가 보면 이게 그 얘기가 그 얘기 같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좀 영어의 도움을 좀 받을 필요가 있습니다. Know ye not that so many of us as were baptized into Jesus Christ. 그러니까 앞에 있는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이라는 걸 제대로 직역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는 세례를 받은 우리는 이라는 뜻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합하는 세례를 받은 우리는 이제 그와 합한 자이기 때문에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were baptized into his death. 그와 연합한 세례를 받았기 때문에 그가 죽으신 곳에 나도 함께 죽을 수밖에 없었다는 것을 모르느냐? 이런 뜻입니다. 저만 재미있고 <laughs> 여러분은 재미없는 말이니 대단히 재미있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어디 계세요? 예수님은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그럼 우리는 어디 있는 거예요? 우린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자거든요. 우리는 지금 하늘 보좌 우편에 있다고 성경이 얘기합니다. 나중에 그 근거 구절을 찾아드리죠. 그럼 어떻게 되냐면 하늘 보좌 우편에 있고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데 또 어떻게 죄 속에 있냐 말이에요. 우리는 죄 속에 있을 수가 없어요. 거기서 주님이 우리를, 우리를 주님과 연합시켜가지고 우리를 죄 가운데서 죽게 하고 그리고 하늘 보좌 우편에 함께 우리를 앉히셨다고요. 에베소 이 장으로 갑시다. 이게 뭐 근거 구절을 먼저 제시해야지 통 무슨 김밥 옆구리 터지는 소리를 하나 하고 있으니까 안 되겠어요. <laughs> 에베소서 이 장 사 절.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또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뭐라고 되어 있죠? 허물로 죽은 우리를 어떻게 살릴 수 있었다고요? 그리스도와 함께. 왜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야 됐죠? 그 아까 출애굽 사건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애굽에서 나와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들어가려면 우리 혼자로는 못해요. 우리는 죽으면 끝이거든요. 그래서 우리와 주님이 연합돼서 아까 고린도전서 십 장식으로 얘기하면 모세에게 속하여 세례를 받는 거예요. 그러기 위해 일단 무슨 세례를 받아야 돼요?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세례를 받아요. 원래 우리가 누구의 소속이었는데 죄와 사망의 노예였는데 예수 그리스도께로 세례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 세례를 받아 그와 연합한 다음에는 무슨 세례를 받아요? 다 세례라는 말씀이 두 가지가 동시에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만 우리의 이해를 위해서 나눠 설명하는 거예요. 우리의 소속된 이 영역, 죄와 사망의 그늘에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의와 거룩과 영생의 자리로 이제 나오는 겁니다. 나오게 하기 위하여 우리, 우리가 있는 곳에 오신 주님께 연합하여 함께 죽고 함께 살고 함께 천국에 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가 계신 곳, 주님에게 일어난 것은 전부 우리 거예요. 거기가 나예요. 그래서 여러분 잘 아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는 사도 바울의 고백 같은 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은 이런 차원인 겁니다. 더 이상 우리는 우리 혼자가 아닌 거예요.
우리가 있는 곳에 주님이 함께 계세요. 여러분 잘 아시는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하의 약속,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 사실이에요. 내가 있는 곳에 주님이 함께 계셔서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사도 바울이 회심하기 전에 신자들을 핍박하기 위하여 다메섹으로 가다가 주님을 만났을 때 주님이 바울 보고 뭐라 그래요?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잖아요. 신자들을 핍박한 것이 주님을 핍박한 거라고요. 우리와 주님은 그런 의미에서 하나예요. 이것이 성경이 얘기하는 영광된 구원에 관한 설명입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를 주님 안에 내포시키셔서 포함시키셔서 사망으로 우리의 전에 있었던 소속되었던 영역에서 우리를 끄집어내사 의와 거룩과 영생의 자리로 옮기셨습니다. 우리는 다시 거기 있을 수가 없습니다. 불가능한 질문입니다. 이것이 구원에 관한 설명이요 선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우리 자신을 설명하고 이해해야만 합니다. 우리는 아담에게서 벗어나서 우리를 그리스도에게로 연합시키는 세례를 받게 하신 성령을 통한 하나님의 이 놀라운 행위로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구원이란 어떻게 이루어진 것이냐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세례시키셔서 이제 그의 죽음과 부활과 승귀에 우리가 함께 있게 되므로 우리는 구원을 얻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오시기 전에 아담 안에 우리가 속해 있었기 때문에 우리는 잘못한 것이 없어도 아담에게 일어난 일이 모두 우리에게 결과된 것 같이, 아담의 신분이 우리의 신분이었던 것 같이, 이제는 예수님께 우리가 소속되어 있어서 아담으로부터 나와서 예수 그리스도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예수님께 일어났고 예수님의 신분에 관한 것은 다 우리 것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우리의 구원입니다. 우리의 구원이 취소되려면 이제 예수님이 취소돼야 됩니다. 예수님의 신분과 예수님의 지위가 취소되지 않고는 우리의 구원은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설명들을 자주 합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삼십 절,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다. 예수님이 우리의 뭐가 된다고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예수님이 우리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의로우신 것은 내, 나도 의로운 것이 되고, 예수님의 지혜는 내 지혜고, 예수님의 영광은 우리의 영광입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구원입니다. 그래서 신자들은 그의 구원을 그의 결심과 그의 노력과 그의 믿음에 근거하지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에게 베푸신 일에 근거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여러분을 무엇으로 확인해야 되냐면 확신과 감동으로 확인하는 것이 아니라 되어진 사실로 확인해야 됩니다. 골로새서 이 장으로 갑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그 안에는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졌으니 그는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시라. 우리 보고 충만해졌다 그래요. 우린 충만하지 않아요 지금. 그러나 왜 충만해졌다 그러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기 때문이에요. 우린 예수 안에 있기 때문이에요. 예수님은 충만하신 분이에요. 그럼 우리가 다 믿어요. 그건 사실이에요. 그럼 우리도 충만한 자라는 거예요. 물론 아직 우리는 우리의 충만한 것을 우리가 다 느끼지 못하고 체험하지 못하고 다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그건 사실이에요. 우리가 우리의 가진 것을 얼마나 누리고 사느냐의 싸움이지 있느냐 없느냐의 싸움은 아닙니다. 신자의 신앙은. 그래서 신자의 신앙은 결국 사실을 얼마나 확인하느냐의 싸움이에요. 사실을 얼마나 확인하느냐의 싸움. 우리에게 되어진 것이 무엇이냐를 아는 싸움. 강한 믿음과 약한 믿음이라는 건 있고 없는 게 아니라 있는 것을 그가 얼마나 알고 얼마나 사용하느냐의 싸움. 이것이 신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상당히 그 좀 딱딱하고 감동스럽지 않은 설교를 듣게 됐습니다만은 이것이 여러분이 펄펄 뛰고 눈알이 빠지게 운 것보다 훨씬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은 오늘 울었다가도 다음날 딴짓하는 사람입니다. 인간이란 자기 자신의 기분과 체험과 느낌으로 자신을 근거한다는 건 대단히 믿을 만한 것이 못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일련의 내용들을, 즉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이 사역을 복음이라 그러는 겁니다. 복음이라고. 복된 소식이라고. 복된 소식이라고. 우리 보고 이것저것을 하라고 전해진 소식이 아니라 우리가 이제 무엇을 얻었고 우리에게 되어진 것이 무엇인가를 전해들은 겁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여러분의 믿음과 여러분의 신자 된 것이 얼마나 놀라운 것인가를, 그리고 여러분이 하나님 존전에 갈 수밖에 없는 운명이라면 이제 어떻게 지혜롭게 살아야 하는가, 그리고 주를 만날 준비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제 여러분에게 남은 것은 지혜에 관한 싸움이 남았을 뿐이고 성실에 관한 싸움이 남았다는 것을 이제 확인하셔서 부디 승리하시는 신자들이 되시기를 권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죄 가운데서 구속하시고 주님 안에 부르사 우리로 주님과 함께 일으킴을 받고 하늘의 승귀됨을 얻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의 취소될 수 없는 하나님으로부터의 부름과 약속된 운명을 기억하고 이제 지혜롭게 성실히 우리의 삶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 되게 하시옵소서. 헛된 것들과 낭비하는 것들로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허송세월하지 말게 하옵시고 근신하고 깨어있고 부지런하고 그리고 경건을 연습하며 그리고 깨어 기도하며 주를 만날 준비를 하고 있다가 우리의 영광된 자리에 칭찬과 박수 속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